저는 문자 서비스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기고 있는데요. 한 달에 매달 플랜두시라는 어플하고 보케어라는 어플을 활용하고 있어요. 플랜두시라는 어플은 장점이 호칭을 각각 설정할 수가 있어요. 뭐 친구야, 선배님, 아니면 대표님, 사장님, 누구야 이런 것들 다 설정할 수 있어서 매달 초에 내가 직접 문자를 보내는 것처럼 실감나게 문자가 가고 있고요. 음력 생일을 체크해주세요. 아침에 여덟 시에 비서처럼 문자가 옵니다. 그럼 고객님만 전화를 해서 생일 축하한다고 전화하기도 하고 커피 쿠폰을 날려주기도 하죠. 그리고 제가 매주 하는 게 있습니다. 보케어를 활용해서 각종 보험 소식지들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매주 월요일 날 꾸준하게 보내야 돼요. 나 김도훈이 지금도 열심히 꾸준하게 보험을 하고 있다. 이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매주 월요일 아침에 하루도 거르지 않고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문자의 힘은 대단한데요. 제가 디비 고객들 전화했어서 안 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미팅이 안 되셨던 분들한테 그냥 매주 문자 자동으로 걸어놔 버립니다. 그래서 방금도 여기 잠깐 연습하고 있는데 고객님께서 작년에 인적사항도 안 받았어요. 전화해서 만나기로 했었는데 캔슬된 거예요. 근데 오히려 방금 전화가 왔더라고요. 다음 주에 화재보험 한다고. 그럼 제가 그 고객한테 가서 화재보험만 하겠습니까? 전부 다 리모델링 하고 오겠죠. 최근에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그 여수 섬에 두 시간에 걸리는 섬에 있었던 고객인데 못 만났어요. 거기 초도는 여수에서도 배를 타고 두 시간을 가야 되는 거리인데 그분도 만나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캔슬이 됐는데 제가 꾸준하게 문자를 보내니까 오히려 먼저 저한테 뭘 물어보더라고요. 간병인 보험 두 개 다 upselling 했거든요. 문자 서비스는 진짜 중요하다. 어중간하게 보냈다 안 보냈다가 보냈다 안 보냈다 하실 거면 <laughs> 처음부터 시작하시면 안 돼요. 고객님들 더 잘 알거든요. 끝을 봐야 돼요. 보험 계속 하실 거잖아요. 끝까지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관리하는 서비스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택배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매달 증권은 월 말일에 생필품하고 같이 택배를 보내고 있고요. 가까우신 분들은 증권을 직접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택배 서비스는 일 년에 정기적으로 보내는 건 총 세 번을 보내고 있거든요. 추석, 설날, 그리고 달력 이렇게 세 번을 보내고 있어요. 이제 고객층이 많다 보니까 조금 금액을 센 걸 하다 보면은 제가 부담이 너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택배로 전국으로 보내기 때문에 한 만 원대 정도의 택배로 보내고 있고, 진짜 키맨들, 나한테 소개 진짜 많이 시켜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여수에서 영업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특산물 그런 거를 많이 직접 전달해주기도 합니다. 제가 관리 중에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병원입니다. 내가 아프고 다쳐서 병원에 입원했어요. 근데 설계사가 와가지고 직접 음료수 사도 왔어. 저한테 어디 아프시냐, 아니면 괜찮으시냐, 서류는 뭐가 필요하다, 이렇게 다 챙겨주신다고 하시면 어떨 것 같으세요? 기분 안 좋지 않죠? 좋죠? 맞습니다. 저한테도 저의 설계사가 저한테 직접 와서 내가 진짜 보험 필요할 때 저를 챙겨준다라고 하면 저는 진짜 든든할 것 같아요.
아, 내가 이 설계사한테 보험을 잘 넣었구나 이런 생각에 엄청 기분이 좋을 것 같죠. 어머니들이나 아버님들은 만족도가 두 배, 세 배로 높아지거든요. 그때 소개가 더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병문안을 가게 되면 저는 그 옆에 병실의 사람들한테도 다 제 명함을 다 돌리거든요. 그때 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의 상품들을 또 한 번씩 권유하기도 하고, 또 이분이 막상 입원하게 되면 아휴, 그때 입원비 좀 더 넣어놓을 걸, 진단비 좀 더 해놓을 걸, 수술비 좀 더 해놓을 걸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때요? 가족들 것도 받아야죠. 그리고 제가 명함을 돌려놓고 이 자리를 떠나면 이분이 알아서 키맨이 돼주십니다. 병문안은 반드시 가라. 저의 키포인트였습니다.